안녕하세요. 저는 칠 학년 이 반 어, 정규 수업으로는 드럼을 듣고 있고 방과 후 수업으로는 어쿠스틱 기타를 듣고 있는 홍석우입니다.
저는 구 학년 삼, 삼 반 송민진이고 배우는 악기는 드럼입니다.
드럼. 저는 구 학년
저는 칠 학년이고요. 베이스를 치는 정규현이라고 합니다.
일 반 황서현이고 배우고 있는 악기는 드럼입니다.
구 학년 송지현이라고 합니다.
저는 드럼이 그렇게 막 엄청 많이 모여있는 거 처음 봐가지고 드럼이 많아서 되게 신기했어요.
처음 배웠을 때는 뭔가 좀 처음 악기를 다뤄보고 하니까 많이 힘들었긴 했는데 그래도 나름 좀 지나고 나니까 악기랑 익숙해지기도 하고 나름 잘 음악에 맞춰 칠 수도 있으니까 뭔가 좀 재밌을 것 같긴 해요.
저는 기본기부터 이제 처음 배워가지고 그래도 드럼을 칠 수 있는 정도는 된 것 같아요.
제가 옛날에는 개인기가 없고 그냥 막 악보만 보고 했는데 이제 좀 손가락도 좀 막 움직이고 그래가지고 좋습니다. 너무 행복합니다. 스트레스도 풀리고 이제 내가 악기를 칠 수 있고 이거를 이제 음악을 내가 표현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.
한 번에 이렇게 두 악기 배우면서 좀 살짝 헷갈리기도 하고 어렵긴 해도 다양한 악기들 해볼 수 있어서 나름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.
저번에는 막 드럼이랑 일렉이랑 베이스랑 피아노랑 한 방에서 다 같이 쳐가지고 정말 엄청 시끄러웠거든요. 이번에 악기별로 나눠서 하니까 확실히 그 악기에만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배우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나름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저희가 계속 비슷한 악기들끼리만 맞춰보다가 다른 악기들이 섞이니까 어렵긴 했는데 그래도 되게 재밌었어요. 막 다른 악기들도 계속 들어보고 그래서.
살짝 좀 긴장되긴 했었는데 그래도 다른 악기들이랑 같이 합주를 해보니까 나름 그런 경험도 해보고 하니까 좀 새로웠던 것 같아요.
애들이 다 각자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한번 다 모아서 친 거니까 뭔가 학교 애들끼리 밴드를 만들어서 막 하는 느낌이어가지고 좋았고,
이게 많은 사람들이랑 같이 합주를 하니까 이게 뭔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들이랑 맞추고 다른 사람들도 나한테 맞춰야 되니까 되게 신기하고 재밌는 경험이었어요.
소리가 막 빵빵 틀어져 있으니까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그 막 쳤거든요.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.
묻어가서 좋았다는 거야?
네.
테네시라는 학교를 가는데 그 학교가 살짝 로큰롤의 성지? 살짝 그런 느낌의 도시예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도 베이스를 사서 연습을 하고 여기 와서도 똑같이 이 실력을 유지하면서 할 수 있도록 하려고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물론 다음 학기에 못해서 아쉽기도 하고 미국으로 그리스 캠프 갔다 오고 나서 좀 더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나름 더 실력이 쭉쭉 올라갈 것 같아서 그런 점이 기대돼요.
다음 학기에는 뭘 할지 궁금해요.
저희가 <clears throat> 악기를 처음 배우고 이제 말 안 듣고 그래도 안, 내, 안 내시고 잘 차근차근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방과 후에도 이제 집까지 머신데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늦게까지 저희를 위해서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학생이 많아가지고 진짜 엄청 시끄럽고 엉망진창일 때도 있는데 그럴 때 진짜 한 명 한 명씩 다 돌아가면서 봐주시고 네, 방과 후 때도 열정적으로 열심히 가르쳐 주시려고 하는 모습이 너무 감동? 네, 좋았어요.
선생님은 너무 필요한 존재입니다. 진짜 베이스를 너무 잘 가르쳐 주시고 이게 꼭 있어야 됩니다. 선생님 사랑합니다.
제가 처음 기타 배웠을 때 나름 어색하기도 했고 잘 못할 때 그럴 때마다 와서 이렇게 잘 도와주시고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다음 학기 미국 갔다 와서도 이렇게 잘 행복하게 좋은 수업 될 수 있기를 바래요.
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앤드쌤 감사합니다.